자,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이요. 우리 희정이요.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네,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한대요. 그러니까 믿음은 뭐예요? 순종 자체예요. 내가 거룩한 너희도 거룩하래요. 거룩해야 돼. 거룩하지 않으면요, 죽은 믿음이에요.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이웃이 누구냐? 아내예요. 무촌이야, 무촌. 그럼 아내를 내가 바람이 나서 아내를 버리고 남편을 버리고 다른 남자랑 다른 여자랑 살아. 애 낳고 잘 산대. 어떤 죽음이에요? 정말 쓰레기 죽음이에요. 왜요? 새계명 가운데 둘째 계명이 뭐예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내 이웃 가운데 가장 가까운 이웃이 누구라고요? 아내나 남편이에요. 무촌이야. 아내나 남편을 바람이 나서 버리고 다른 남자랑 잘 산대. 뭘 어긴 거예요? 둘째 계명을 휴지 조각처럼 구기고 버린 거예요. 새 계명을 어기고 그 사람이 천국에 들어간다? 절대 못 들어가요. 어떻게 해요? 돌아가야 돼요.